첫 멸종동물은 북극곰입니다.
우와, 엄마, 이건 뭐야?
이건 북극곰이라는 거야.
백곰으로도 불리는 북권의 길이가 삼 센티미터에서 이 미터가
옛날에 하얗고 차가운 북극이란 곳에 저런 털복숭이들이 살았단다.
두 번째 멸종동물은 북극여우입니다.
그럼 이건 애기 북극곰인가?
아니, 이건 북극여우.
몸 길이는 오십에서 육십 센티미터, 비교적 울창한
어때? 귀엽지?
응, 북극이란 곳은 엄청 예쁠 것 같아.
먹이가 부족한 북극권에 살기 때문에 무엇이든 가리지 않고 먹는 습성을 가지고 있습니다.
그랬을 거야. 아마.
다음 멸종동물은 인간입니다. 인간은 큰 뇌의
저건 또 뭐야, 엄마?
지구의 인간은 더욱
이게 바로 인간이라는 거야.
아, 인간이 이렇게 생겼구나.
이에 따라
진짜 못생겼다. <laughs>
인간은 종족 발전을 위해 지구의 자원을 낭비했습니다. 그 결과 지구의 온도는 높아졌고 많은 동물들이 멸종했습니다. 인간도 마찬가지였죠. 뜨거워진 지구에서 버티지 못한 인간은 결국 멸종했습니다.